안녕하세요, 소품생활입니다. 씽크패드 L15와 E15 대란이 지금 지나갔는데요. 아직 L15 제품은 예약 판매로 구매가 가능하지만 thinkpad E15 같은 경우는 51만원대에 나와가지고 어제 자정에 뜨자마자 그 카드 할인이 안 돼가지고 아침까지 기다리셨다가 아침 9시쯤 지마켓 직원이, 시스템 직원이 나와서 풀어주어서 11시 전에 10시 반쯤에 모두 품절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구매하신 분들이 이제 driver 설치나 윈도우 설치, 그 다음에 최적화 등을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L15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올려놓은 거를 참고로 어떤 제품, 어떤 driver를 받아야 되는지 간단히 좀 설명을 올리려고 합니다. 제 영상에서 이 세 가지는 제가 설명란에다가 붙여 놓을 건데요. 첫 번째는 윈도우 10 설치를 USB를 만들어 가지고 설치하는 방법과, 그 다음 두 번째는 driver 설치와 아드레날린 칩셋 설치, 레노버 밴티지 세팅까지 설명되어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최적화, 바이오스 설정과 최적화, 디펜더 설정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동일하게 하시면 되는데, 우선 제품군별로 driver를 다운로드 받는 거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 레노버 공홈에서 구매하신 제품이 만약에 E15이면 E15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 중에서 두 번째 거 Gen2 타입 20T8을 눌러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이걸 눌렀을 때 driver 및 소프트웨어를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수동 업데이트를 누르셔서 리스트 보기로 전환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스와 모든 거를 다운로드 받는데 기업 시스템 관리만 받지 마세요. 기업 시스템 관리는 사내에서 여러 노트, 그러니까 그 회사 내에서 여러 노트북 간에 마더 노트북 역할을 해서 다른 PC에 해로운 바이러스나 파일들이 심어지지 않게 제어를 하거나 또는 이제 동시에 업데이트를 진행한다던가 해서 중앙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일반 유저들은 사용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걸 빼고 나머지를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E14 제품도 E14는 이 네 번째 거 받으셔야 돼요. E14 Gen2 타입 20T6 제품을 받으시면 됩니다. driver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셔서 driver 및 소프트웨어를 클릭하시고 수동 업데이트 누르고 리스트로 변경하셔서 기업 시스템 관리를 빼고 모두 받으시면 됩니다. 바이오스 업데이트는 하실 때 좀 이렇게 오래 걸려서 혹시나 강제 부팅을 해버리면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바이오스는 정확하게 어떻게 하는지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기다리고 어떤 식으로 되는지 확인 아시는 분에 한해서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잘못하면 벽돌이 되거든요.
그래서 새 노트북을 받았는데 바로 망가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이오스 업데이트는 정말 잘 아시는 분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이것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L14 제품도 L14를 검색을 하셔서 타입 20U5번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것도 이제 검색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몇 번째인지 한번 볼게요. 예, 두 번째네요. 두 번째 거를 받으시면 돼요. 20U5번을 받으시면 되고요. L15는 제가 이미 올려놨기 때문에 20U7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받은 driver를 그 USB에 담는데, USB에 담기 전에 반드시 먼저 윈도우 마이크로소프트 공홈에 들어가셔서 윈도우 정품 설치 파일을 만드시고 다 만들어진 그 USB 안에다가 driver를 넣으시고 작업을 하시면 돼요. 이 안에 이 동영상에 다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 보시고 천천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씽크패드 제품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근데 메모리도 이제 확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가성비를 굉장히 많이 위협하고 있어요. 지금 E15 같은 경우 51만원대에 나왔는데 지금 기존 가성비 극강이라 불렸던 아스파이어 5가 위태롭게 됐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걸 구매하신 분들이 가장 좀 큰 혜택을 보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L15 제품도 지금 예약 판매로 되는데 거의 9월 말이나 10월 초라는데 아마 추석이 껴있어서 더 지연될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중국도 이게 명절에 껴있다 보니까 이게 아마 좀 수급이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듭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특가 제품 알림은 제가 동영상을 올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좀 빠르게 받으실 것 같고, 이런 특가 행사는 보통 자정에서 1시간 이내에 모두 끝나요. 이제 빅스마일데이 같은 경우도 자정에서 1시간 이내에 구매한 사람들만 거의 구매가 가능한 수준이라서 나중에 빅스마일데이도 어떻게 하면 가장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마 11월 달쯤 할 것 같은데 할 때쯤 돼가지고 제가 영상을 한번 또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